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싱글남입니다. 작은 회사를 다니고 있고 2년 만난 여자친구도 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만나서 그냥 남들처럼 아주 평범하게 데이트하고 밥도 먹는 그런 커플입니다. 여자친구는 다소 소심하기도 조용한 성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같이 집에서 맥주와 함께 영화를 보는데 요즘에 자기가 여자로 안 느껴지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영화에 심취해 있었기에 대충 대답을 하고 영화를 봤는데 그것이 매우 서운했던 것 같습니다. 혼자서 술을 들이붓더니 완전 만취를 해서를 예전에 자기를 보던 눈빛이랑 지금 눈빛이랑 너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예전에는 같이 있으면 그만하라고 할 정도로 스킨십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건드리지도 않는다며 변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전히 너무나 좋아하고 변한 것이 없다고 설명하였지만 펑펑 울면서 술주정을 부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기억이 안 나는 것인지 안 나는 척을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평소처럼 밝게 웃으면서 지내길래 크게 그냥 해프닝이라 생각하고 잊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둘이서 술을 한잔하는데 여자친구의 몇 안 되는 친구 중 유독 이쁘고 몸매가 좋은 혜경씨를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본인보다 이쁘고 매력있지 않냐며 솔직히 남자가 보기에도 한번 만나보고 싶지 않냐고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뭐 다른 남자들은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자친구인 너가 제일 좋다고 혜경씨는 매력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 둘려대었지만 사실은 당연히 이쁘고 만나보고 싶은 그런 여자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사건도 있기도 하고 여자친구가 소심한 성격이기도 하기에 아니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펜션을 잡고 놀려가고 싶다며 주말에 놀려가자고 하길래 가고 싶은 곳으로 예약해두라고 하였습니다. 뭐가 기분이 좋은 건지 실실 웃으며 신나하길래 저도 그냥 웃고 넘겼습니다. 금요일 퇴근을 하면서 대충 장을 보려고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하였더니 이미 다 장을 다 보았다면서 내일 아침에 시간 맞춰서 데리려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행 당일 아침 여자친구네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멀리서 혜경씨가 걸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친구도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는 눈빛을 보냈지만 여자친구는 무시한 채 빨리 씻고 여행을 가자며 재촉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는 차 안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난감해하고 있는데 그날따라 여자친구가 텐션을 올리면서 분위기를 이끌었고 금세 다 같이 웃으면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여기저기 구경을 끝내고 펜션으로 들어갔습니다. 숯불에 고기도 구워 먹고 항구 어시장에서 사온 회도 먹으며 제법 술도 많이 마셨습니다. 평소보다 많은 술을 사왔길래 이상하게 생각하긴 했지만 오랜만에 온 여행이기도 하고 친한 친구랑도 같이 왔으니 오버해서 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여자친구는 텐션을 올렸고 모두가 평소 대비 급하게 마시면서 10시도 안 되었는데 술기운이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때쯤부터 술게임을 하자고 하면서 혜경씨와 저에게 벌칙으로 간단한 스킨십을 시키더니 나중에 키스까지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술을 마시는 것은 아닌 것 같아서 그만 먹고 정리하자고 하였지만 고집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혜경씨도 있고 오랜만에 여행 와서 좋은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아서 운전도 하고 최근에 야근도 많이 해서 피곤하다며 여자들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고 하면서 그 자리를 나와서 방에 들어갔습니다. 한참을 둘이서 웃고 떠들고 놀길래 저도 유튜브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잠이 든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여자친구가 와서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같이 놀자며 빨리 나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끌려 나가보니 혜경씨는 저를 못 쳐다보며 어찌해야 할지 난감해하고 있었고 여자친구는 일단 저한테 술을 한잔하면서 자기 말을 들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뭔 상황인가 싶었지만 얼른 들어주고 다시 자고 싶었습니다. 여자친구의 발음은 꼬였고 횡설수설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여행을 온 특별한 목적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저랑 여자친구랑 혜경씨랑 같이 사랑을 나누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고 있는 동안에 혜경씨에게 여자친구가 이야기 및 설득을 하였고 거절을 하였으나 여자친구가 엄청난 때와 고집을 부려서 승낙을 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그냥 두 여자를 마음껏 가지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정신 나간 소리인가 싶어서 술 많이 먹었으면 자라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자친구는 화를 내면서 혜경씨를 이끌고 방에 들어왔고 불을 껐습니다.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거실로 나왔습니다. 서로 상호간의 동의도 없이 억지와 고집을 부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닌 거라고 여자친구에게 뭐라고 하였더니 혜경씨도 동의했는데 저는 동의 안 할 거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혜경씨는 그 상황을 매우 난감해했고 서울 근교였으면 택시를 태워서 먼저 보냈을 텐데 강원도까지 온 상황이라 도와줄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자친구의 상태를 보아하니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 여자친구와 둘이서만 하고 싶다고 하고는 여자친구를 방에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관계를 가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친구는 잠이 들었고 거실에 나와서 어지려 놓은 술자리를 정리하였습니다. 정리를 다 한 후에 거실에 앉아서 맥주 한 잔을 하고 있는데 혜경씨가 나왔습니다. 여자친구 잠들었다고 이야기해주며 미안하다고 혜경씨한테 사과를 하였습니다. 오히려 여자친구에게 술을 많이 먹여서 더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였고 난감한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했는데 잘 넘어가 주셔서 고맙다고 하였습니다. 나중에는 그냥 한번 하면 되지 뭐 이러면서 마음을 내려놓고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아니라고 절대 그런 일 없을 거라고 말은 하였지만 혜경씨가 어느 정도는 마음을 내려놓았다는 말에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여자친구가 더 고집을 부리고 버텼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둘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방에 들어왔고 여자친구는 세상 모르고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기억이 안 난다며 별일 없었냐고만 자꾸 묻는데 별일이 없었다고 하자 뭔가 아쉽다는 듯이 이야기하길래 아쉬워야 다음에 또 여행 오고 싶어진다고 둘러대며 그 상황을 넘겼습니다. 그 여행 이후로는 혜경씨와는 얼굴을 못 보고 지낸 지 한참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날의 아쉬움이 가끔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그냥 못 이기는 척 할 거리라는 후회가 들기도 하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